오늘 말씀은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낳으셨다고 합니다. 어, 이 축복을 회복하시는 예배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시편 이 장 사 절에 보니까 뭐라고 이야기되어 있습니까? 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심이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하나님이 세상의 사람들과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헛된 것을 하는 걸 보고 비웃으셨다고 합니다. 뭡니까? 세상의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 자녀들이 어디요? 헛된 곳을 향해 달려가는 걸 보고 비웃으셨다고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망하는 길로만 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장 육 절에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사람들이 세상 것 헛된 것을 사단이 내 속인 모든 것에 끌려가니까 하나님 뭡니까? 왕을 준비하셨습니다. 그리스도죠. 하나님의 자녀가 반드시 뭡니까? 회복해야 될 축복입니다. 이건 그냥 단어가 아니지 않습니까? 오늘 그리스도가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리스도가 없으면 완벽하게 사단의 권세에 다 묶이게 됩니다. 오늘 사회 가러 갔는데 이분이 눈이 열리던 거예요. 제가 저희 동네 사람들이 다 망한 걸 이야기했더만 집에 가서 자기 충청북도 괴산이 자기 고향인데 고향 사람들이 갑자기 떠올랐답니다. 하나님 생각나게 한 거겠죠. 그 마을에 교인들이 죽어나갔대요. 연탄가스로. 그렇게 많이 죽었답니다. 그리고 본인의 친척 언니도 죽었대요. 사단이 계속 뭡니까? 재앙의 저주를 터뜨리고 저주 속으로 끌고 가고 있는데 사람들이 이걸 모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사단이 속여놓은 모든 뭡니까? 헛된 것과 세상 것에 달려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뭡니까? 그래 행복하면 되는데 지옥같이 살게 했지 않습니까?
우리가 다 가져도 행복할 수 없는 이유, 건강해도 행복할 수 없는 이유가 사단이 살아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 이름 부를 때마다 성령께서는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회복하시는 은혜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뭐합니까? 복음을 누리고 그리스도를 누리니까 이 장 팔 절에 이렇게 대합니다. 구하랍니다. 이방 나라를 내 유업으로 주겠다. 그리스도 안에 모든 축복을 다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낳으셨고 세상 것과 헛된 것을 향해 가지 말라고 합니다. 시편 이 절의 기자가 적은 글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사람들은 뭐냐면요, 하나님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아 힘듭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지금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 장 일 절을 보니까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며 여호와의, 여호와와 그의 기름을 부음받은 자들에 대적하며. 하나님께 대드는 겁니다. 뭐죠? 그러면서 쭉 읽어보니까 사람들은 얻기를 원하는데 하나님은 반드시 버릴 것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버리라는 겁니다. 세상 것이 기준이 된 상태, 헛된 것이 심겨진 상태. 그게 뭡니까? 그게 이 장 일 절의 이야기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창세기 삼 장에 하나님 기준이 아닌 모두가 나 기준의 것을, 나 중심의 것을 버리라고 합니다. 뭡니까? 내 틀이지 않습니까? 내 기준이지 않습니까? 어느 정도입니까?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이 틀 속에 갇혀 있습니다. 아닌 것, 아닌, 아닌 것 같은데 깁니다. 그죠? 우리를 많은 사람들이 이용할 겁니다. 왜냐? 화장실 들어갈 때와 나올 때 다르거든요. 괜찮습니다. 중요한 거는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살아가도 적어도 나는 이 속에 있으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우리의 틀이 무너져야 됩니다. 그때 뭡니까? 보십시오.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과, 그러니까 여호와를 무시하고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무시하잖아요. 영적인 거 모르니까. 왜 그렇습니까? 전부 다 창세기 육 장 물질 중심. 물질은 나쁜 게 아닙니다. 그런데 물질 중심이다 이 말입니다. 그때 뭡니까? 육신 중심이고 세상에 뭡니까?
방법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이거 버리라는 겁니다. 내 기준, 물질, 육신적인 거 다 버리라 합니다. 그러면서 뭐합니까? 창세기 십일 장입니다. 성공이지 않습니까? 내 동기 다 버리라고 합니다. 내 자리, 나의 의, 나의 성공 다 버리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십니다. 하나님 말고는 다 버리랍니다. 하나님이 이거보다 못하지 않습, 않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뭐하느냐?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 버리랍니다. 그리고 뭡니까? 모든 불신앙 버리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성령 인도에 더 관심이 많습니까? 우리가 어, 걱정하고 염려한 일에 더 빠져 있습니까? 이거는 잘했다 잘못했다가 아니라 문제가 터지면 그게 전부가 되죠. 그러면서 신경도 쓰이고 스트레스도 받고 소화도 안 되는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그래도 성령 인도 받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왜 하나님 나는 안 됩니까가 아니라, 네. 그러면서 뭐합니까? 모든 걱정과 염려. 수요일날 제가 말씀드렸는가 모르겠는데 집 앞에 갔지 않습니까? 저희들 이제 전세 만기가 다 돼가지고 시월 되면 되는데 아직 남았지 않느냐. 앞에 집이 다 지어가요. 앞에 집을 보러 갔죠. 이제 시세가 얼마인지 물어보니까 지금 시세는 안 나왔다고. 그런데 사라 이라더라고요. 얼마인데 이라니까 구억이라더라고요. 정신 나갔나? <laughs> 구억이 어디 있어. 근데 중요한 거는 그게 아니라 그분의 방점은 뭐냐면 계약금 포기자가 나왔다라는 거죠. 십 퍼센트 구천만 원. 그래서 팔억으로 준다 이 말입니다. 그게 두 가정이 나왔답니다. 그걸 미끼 삼은 거죠. 무슨 이야기입니까? 지금 구천만 원 날려야 될 그 사람들은 지금 어떤 상태냐 말입니다. 근데 문제는 그거밖에 없습니까? 집안에 아무 문제 없습니까? 그거 말고는. 자식 문제 없겠지?
자, 그 집주인들은 지금 무슨 <laughs> 생각으로 가득하냐 말입니다. 현장이 안 보입니까? 그러더만은 뭐냐면 제가 그 거절의 의사를 하니까 저는 이거 월세 얼마가 물어보러 갔는데, 그런데 뭐라고 하냐면 우리 옆동에 아주 싼 거 나왔다고. 총각이 사업하다 부도가 나가지고 아파트 담보로 넘어가는데 엄청 싸게 준다고. 그 총각은 지금 어떤 상태냐 말입니다. 경매로 넘어가 버렸어요. 혼자서 살아보려고 최선을 다했다니까. 이렇게. 그런데 성공했습니까? 지금 집 날라가 부서. 압류라고 하죠. 편안하게 지금 있겠습니까? 우리는 이 현장을 놓치고 하나님과 관계없는 전부 헛된 것으로 내 속에 저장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게 주일 강단에 멀티태스킹 하지 마라 이 말입니다. 오직으로 가라. 오직 안 되는 거는 다 버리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오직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문제가 오면 내가 문제지 하나님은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계획이 뭡니까? 이 간단한 질문이 안 돼요. 중요한 거는 진짜 안 누려져요. 그러면 내 속에 사단이 뭘 심어놨단 말입니까? 온통 하나님과 반대되는 버릴 것을 영혼 속에 박아놓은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은혜보다는 근심과 걱정과 갈등과 상처와 미움이 더 자리를 잡고 분노하고 있는 오늘 시편 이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은혜보다 분노. 그죠? 서로의 뭡니까? 공동체의 연합보다는 뭡니까? 갈등과 상처가 더 깊이가 있는 겁니다. 왜? 망하는 것으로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직이 안 되는 모든 것은 다 버리시는 은혜 있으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취해야 될 게 뭡니까? 자, 우리가 반드시 취해야 될 건 다른 게 아닙니다. 오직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모든 답 다 내야 됩니다. 그게 이단입니다. 그리스도 밖에서 찾는 게. 구원은 받았는데 모든 방법과 응답을 그리스도 밖에서 찾는다니까요. 그게 이단입니다. 지옥 가는 이단을 말하는 게 아니라 길이 틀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냐면 그리스도로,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로, 성령 충만으로.
이게 아니면 어떻게 됩니까? 전부 문제, 갈등, 위기 이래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 들어오면 어떻게 됩니까? 계획이 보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만나는 모든 사람은 뭡니까? 하나님이 버려야 하는 것으로 가득 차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뭐냐면 요렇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진짜 가져야 될까 안 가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온통 뭡니까? 한숨이고 허무하고 불행하고 우울하고 재미없고 걱정뿐인 겁니다. 왜냐? 나와 상관없이 살아서 역사에서 사건과 환경으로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진짜 뭡니까? 복음으로. 그래서 에베소서 뭡니까? 육 장 십이 절, 십삼 절, 십육 절에 뭡니까? 사단이 살아서 계속 공격한답니다. 자, 어느 정도로 공격합니까? 자, 볼까요? 육 장 십 절에서 일 절에서 이십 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자, 구원의 투, 아, 진리의 투구를 쓰고. 뭐죠? 머리를 보호해라 말이잖아요. 배달하는 사람들 하이바. 생각을 파고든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복음이 오직 안 되면 생각을 박살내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서 뭡니까? 의의 흉배를 해라. 뭡니까? 내 가슴을 공격한다. 내 마음을 상하게 한다 이 말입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생각, 마음 다 빼앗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뭡니까? 믿음의 방패를 가지랍니다. 믿음의 방패. 믿음의 방패가 무슨 말이죠? 결국 생각과 마음 흔들어서 믿음을 빼앗아간다 이 말입니다. 마귀의 전략을 성경은 계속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생각 속에 버려야 될 거, 마음 속에 뭡니까? 하나님과 반대되는 것으로 가득 차게 만들어서 그렇게 멸망시키는 겁니다. 자, 요렇게 해서 뭡니까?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말씀의 칼을 준비하라. 그래서 예배가 다다 이 말입니다. 공예배, 개인예배. 내가 하나님 앞에서 말씀 받는 시간이 없다. 내 생각과 마음과 나의 모든 삶은 다 산산조각 나는 겁니다. 이십사 시간 숨어서 불화살을 쏘고 있답니다.
그러면서 뭡니까? 이렇게 될 때 복음의 신을 신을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재앙의 길로 계속 가게 하는 겁니다. 가면 안 되는데 계속 가, 가고 있다니까요. 그러면서 뭡니까? 예, 복음의 신이 뭡니까? 성령의 인도 아닙니까? 이러면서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해라. 무슨 말입니까? 오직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해라 이 말입니다. 사단은 사람관계, 환경, 사건으로 뭡니까? 생각과 마음을 구멍을 계속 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구멍을 말씀으로 메꾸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뭡니까? 성령의 인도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야 이십사 시간 뭡니까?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는 겁니다. 자, 이 축복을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반드시 뭐 해야 됩니까? 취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때 뭡니까? 하나님이 뭘 주셨습니까? 예, 우리에게 기능을 주셨습니다. 이 기능이요, 현장화가 되어지는 겁니다. 언제? 전문화되어질 때. 찰리 채플린 아십니까? 런던이나 영국이나 최고의 배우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버지 없이 살, 컸습니다. 형이 있었는데 형도 씨가 달라요. 가정사를 이야기해 주지 않습니까? 그런데 너무 가난했습니다. 엄마가 연극을 하면서 이 두 아들을 먹여 살렸죠. 그런데 뭡니까? 찢어지게 가난했고, 그리고 뭐냐면 저기 애들 보호감찰소 같은 데까지 보내준 겁니다. 중요한 거는 엄마가 정신이 돌아버렸어요. 그래서 완전히 뭡니까? 다 갈라진 채로 그 어린 나이에 고독하게 살았는데 엄마가 채플린의 달란트를 찾은 겁니다. 학교도 못 가고 무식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고 그 누구 하나 밀어줄 수 없었는데 본인의 달란트를 찾은 그 응답으로 계속 전문화시켰습니다. 어려운 환경에 뭡니까? 안 빠지고 초월할 만큼 기능이 점점 점점 전문화된 겁니다. 영국을 강타하고 뭡니까? 미국을 강타시켜버렸어요. 너무 대박치고 이러니까 산업화가 되면서 오는 부조리를 영화로 찍었는데 이 공산당이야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미국에 쫓겨났습니다. 스위스로 갔는데 이십 년 동안 어떻게 됐습니까?
미국을 버리고 다시 간 거예요. 스위스에 사는데 아카데미 시상식 사십이 회인가 사십사 회 때 채플린 부른 겁니다. 이십 년 만에. 안 가려고 했죠. 무슨 이야기입니까? 돈 없고 백 없고 단 하나도 희망이 없었는데 기능 하나 전문화시키니까 그래도 먹고 살고 하는 건 문제가 안 돼요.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그의 어록 중에서 우리 인생은 가까이에서 보면 뭐죠? 비극이다. 근데 멀리서 보면 희극이다. 저와 여러분이 지금 가지고 있는 전부 문제가 가까이서 말고 멀리서 보면요, 하나님 계획이 있는 겁니다. 그죠? 요셉이든 야곱이든 인생 전체를 보니까 하나님의 마음이가 희극이 딱 기다려져 있는 거예요. 이 기능으로 현장화되어질 때 우리가 빛의 마음이가 파수꾼으로 망대로 쓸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걸 취해라 이 말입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복음과 하나님의 나라와 성령 충만함과 이 기능을 가지고 뭡니까? 파수망대를 취하는 겁니다. 놓치지 마시고 꼭 회복하시는 은혜 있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뭡니까? 하나님의 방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낳은 자녀들이기 때문에 뭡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방향으로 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때 뭡니까? 사람을 살린다니까요. 재앙에 빠진 사람. 코로나 때 기부를 한 백이십억 한 사람이 있습니다. 미국에. 예, 토크쇼 엠씨인데 오프라 윈프리입니다. 찢어지게 이분도 가난했죠. 그런데 코로나 때 백이십억을요 기부했다니까요. 그전에도 엄청나게 기부했어요. 사생아로 컸습니다. 아버지 없이. 그래가지고 너무 가난하고 힘들게 살았는데 이 엄마가 좀 이상해. 아홉 살이 됐는데 사촌 오빠들이 성폭행을 계속한 겁니다. 정신병자였죠. 할머니가 살아계실 때 그래도 손잡고 교회 데려간 겁니다. 그 할머니가 뭘 찾아주냐면 얘한테 습관을 만들어 독서하고 공부하고 그 가난을 넘어서서 집중할 수 있는 이 기능을 딱 준비시키는 거예요. 신앙하고. 그래서 오빠들하고 삼촌들이 놀러 오면 오프라 윈프리 계속 성폭행했는데 보통 사람 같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정신 돌았죠. 명문 고등학교로 입학한 거예요. 그런데도 안 멈춰서 심지어 엄마가 남자친구들한테 그 남자친구가 드디어 열네 살 때 뭐냐면 성폭행해서 임신을 시킨 겁니다. 이게 완전 인생 끝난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엄마가요, 아무런 반응이 없어. 그래서 아버지를 찾아갔더니 아버지는 다른 여자하고 재혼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두 분이 진짜 마냥 신실한 사람이라 마약으로 정신병으로 다 무너진 이 오프라 윈프리를요, 헌신하고 기도하고 돕습니다. 아버지는 그렇다 하더라도 그 엄마는 친엄마가 아니잖아요. 진짜 이 애를 놓고 기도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뭐합니까? 에이엠 시카고라는 토크쇼에 출연했는데 여기 전국에 꼴찌하는 라디오 토크쇼였습니다. 이게 뭐냐면 대박을 친 거예요. 그게 오프라 윈프리 쇼가 됐습니다. 정계 인사와 그리고 뭡니까? 연예인들이 와서 서로 출연하려고 하는데 대통령까지 나오지 않습니까? 엄청난 수익을 얻고 뭡니까? 기부를 계속한 멋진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누군가의 헌신과 누군가의 기도로 뭡니까? 여러분 혹시 여기 앉아 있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혹시 밖에서 전도를 엄청 열심히 하는데 여기 몇 명 앉아 있던가요? 그러면 우리는 그냥 앉아 있었습니까? 아니면 누군가의 기도와의 배경과 중보가 없지 않고는 여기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갈등은 다 버려야 됩니다. 우리가 얼마나 축복받은 사람인가. 밖에서 구원의 길 한번 해보세요. 교회 앉아있는 기적입니다. 누군가의 헌신과 기도가 없으면 안 되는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뭡니까? 그 전에 우리가 이 사람의 운명을 바꿀 만한 뭡니까? 그릇을 준비시키는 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다 수용할 수 있는 그릇을 준비한다. 그러면서 뭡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거잖아요. 왜? 현장에 재앙을 막아야 되니까. 사람이 답니다. 두산중공업의 로고입니다. 사람이 다라. 일 잘하고 다 하고 사람 놓치면 안 됩니다. 왜냐? 진짜 기도해야 됩니다. 내가 행복해지고 싶으면 모든 사람은 동일한 거예요. 그죠? 누구나 다 소중하고요. 누구나 다 찌르면 아파하고, 누구나 굶으면 배고프고, 그죠? 맛있는 거 먹으면 기분 좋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면 됩니다. 그죠? 그러면서 중보하시고 방향을 뭡니까? 이렇게 잡아.
결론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이 응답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딸입니다. 세상 끝 헛된 것으로 내 속에 여치 말고, 사단은 그렇게 생각과 마음과 우리의 모든 걸 방해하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주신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와 성령 충만을 누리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나의 달란트로 영혼을 살릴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왜? 그 달란트로 육신적인 돈 버는데 전부 살아가는 게 불신자지 않습니까? 그 달란트 하나님의 선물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 주시는 힘을 공급받는 겁니다. 이 힘을 공급받는 영적 시스템을 준비하는 겁니다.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른 인생을 살고 있을 겁니다. 이거 없는 분은요, 계속 뭐 해도 자빠져. 우리 도빈이처럼 일어서면 자빠져, 일어서면 자빠져, 일어서면 자빠져. 왜? 다 문제라. 사단은 생생, 사자가 쌩쌩 달리는 치타를 먹겠습니까? 일어서면 넘어지는 사슴을 먹겠습니까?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도 뭡니까? 하나님은 함께하고 계셔서 우리의 이십사 시간을 뭡니까? 오력으로 회복시키고 계십니다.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제가요, 참 모자란 사람이지만 가방에 어느 날 전도하면서 책 넣어 다니더라고요. 보도 안 해도 여나요. 시간 나면 보고, 운전할 때는 암송하고, 그래도 안 되면 뭡니까? 메시지 듣고. 이렇게 십 년, 이십 년 지나가니까요, 이제 보이는 거예요. 마귀가 사람들한테 무슨 짓을 하는지를. 저는 걸려들 필요 없지 않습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하나님 주신 힘 공급받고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이 힘을 얻도록 안 들어주는 건 하나님이니까 뭐. 난 모르지. 나는 하면 되잖아요. 방향이 그 방향이고. 우리가 이 속에서 절대망대로 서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를 낳으셨답니다. 이 축복받으라고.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회복하시는 금요 철야 예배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